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HLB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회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HLB 주가 많이 떨어졌죠? 떨어졌던 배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미국 FDA 간암 신약 관련된 이제 불발 소식에 주가 떨어졌는데 이제 최근에 다시 바닥을 좀 다진 상태에서 지금 바닥을 탈출 시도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3월 25일에 나왔던 이슈네요. HLB그룹주 미국 FDA 신약 불발 우려 털고 5월 재도전 의지 피력이라는 제목이네요. HLB그룹주가 전반적으로 이제 강세를 보였다. 동사와 함께 HLB제약, HLB이노베이션, HLB사이언스, HLB바이오스텝, HLB테라퓨틱스 등 그룹주가 동반 상승했다. 지난주 신약 허가 불발로 급락분을 회복 중이다. HLB는 미국 식품의약국인 FDA로부터 간암 신약인 리보세라닙의 신약 허가 불발을 받으면서 지난주 하한가를 기록했다. 진양곤 회장이 직접 유튜브를 통해서 보안 사항에 대해서 설명하는 등 시장 소통을 강화하면서 시장 우려가 불식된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HLB는 지난 20일 미국 식품의약국인 FDA로부터 표적 항암제인 리보세라닙에 대한 보안 요청서를 받았다고 밝혔다. 지난해 5월 보안 요구서에 이어 두 번째 도전에서 허가가 불발된 것이다. 이후 21일 HLB 주가가 하한가를 기록하는 등 그룹주 전반이 급락했다. 다만 HLB가 5월에 보안 서류를 제출해 이르면 7월에 결정이 날 것이라며 삼수 의지를 밝히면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재수를 했는데 삼수 또 다시 도전한다는 거죠. 그래서 간암 신약인 리보세라닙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면 바랍니다. 아무래도 이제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과 같이 연동이 돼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주가 이렇게 지금 이제 아무래도 실망 매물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을 했었죠. 이렇게 급락을 했었습니다. 급락했다가 어떻다? 자, 급락까지는 좋은데 급락해서 밑꼬리 달고 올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장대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다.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조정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닥권에서 길게 밑꼬리를 달고 종가상 이 하락분을 많이 만회하면서 마감됐다.
그러면서 이제부터는 조금씩 오히려 이제 저점 구간, 자, 52주 신고가는 대략적으로 98,000원대 거의 10만원 가까이 되는데 최근에 45,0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반토막 난 상태란 거죠. 그래서 이 낙폭 과대에 따른 현재 지지대가 확인이 되고 있는 위치다. 현재 구간에서 최근에 보면 계속 이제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죠. 계속 지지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뭐 공격적으로 매수하라 그런 의미는 아니긴 하지만은 지금은 낙폭 과대에 따른 충분히 저점 구간에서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 아닌가 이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이게 또 모르죠. 세 번째 도전에서 만일 7월쯤이 예상되고 있는데 그때 만일 리보세라닙이 미국 간암신약, 미국 FDA의 간암 신약이 오케이 승인됐다. 그러면 아주 급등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주가 위치 저점 구간에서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3.7% 상승하면서 55,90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1차 저항대는 6만원, 그 위에 62,000원과 68,000원, 그리고 75,000원, 81,000원, 88,000원, 95,000원과 됐습니다. 95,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53,000원, 그 밑에 5만원과 45,000원, 그리고 4만원, 35,000원, 32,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85만 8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30만 8천 주를 샀는데 최근에 기관 역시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자, 금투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투신은 쪽으로는 좀 사고 있네요. 연기금은 최근에 트레이딩, 사모펀드는 팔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 0.08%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동사 코스닥 종목이지만 동사는 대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스피 1위부터 100위까지를 시장에선 대형주로 인식하고 있는데 현재에서는 코스피 100위가 3조 7천억 원 정도 됩니다. 동사 코스닥 종목이더라도 코스피 100위 안에 들어가는 시가총액 위치에 있기 때문에 현재 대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대형주와 왜 중소형주 구분하느냐? 바로 책임 경영 확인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동사 최대주 현재 진양곤 회장이 9.5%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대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20% 이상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진양곤 회장이 10% 정도 남짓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주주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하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매출액 같은 경우는 23년도에 420억 원대에서 680억 원대까지 다소 증가했지만 아직까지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모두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분기 실적 역시 아직까지는 적자 지속 중인 상태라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 부채비율은 30%대, 유보율은 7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습니다. EPS는 당기순이익 적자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BPS는 4,449원이 되겠습니다. 자, 5,000원 잡더라도 넉넉히 잡아 PBR, BPS 5,000원 잡더라도 현재 55,000원대입니다. PBR 10배가 되겠죠. 적정주가 수준은 PBR 1배에서 2배 사이이기 때문에 현재 PBR 10배가 넘기 때문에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11배 정도 되겠네요. 싸다고 볼 수는 없지만 동사는 어떻습니까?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간암 신약 리보세라닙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관련돼 가지고 중국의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과 현재 병용 요법을 현재 임상 관련돼 가지고 미국 FDA의 승인을 세 번째 도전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HLB 오늘 종가 55,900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수급적으로 외국인 현대라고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54,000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54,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아직까지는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적자 지속 중인 상태라 보시면 되겠고요. 모멘텀은 HLB 그룹주가 미국 FDA의 신약에 대해서 불발이 됐습니다. 관련돼가 이번에 두 번째 불발이라 보시면 되겠고, 자, 5월에 재도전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그리고 7월 달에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번에 세 번째 도전한 점 투자 참고하시고요. 진양곤 회장이 시장 소통 강화를 통해서 관련돼 가지고 전반적으로 시장 우려에 대한 불식했다. 이게 바로 대표적인 어찌 보면 책임 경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가 떨어지든지 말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이 최대 주주가 유튜브를 통해서 시장과 소통을 합니다. 시장과 소통을 하면서 아, 우리 세 번째 도전할 겁니다. 주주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세 번째 도전만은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시장 주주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조금 심리적으로 조금 안 좋은 상태, 심리적으로 안 좋은 걸 조금 잠재울 수 있는 이런 시장과의 소통 관련된 소통하면서 현재는 지지대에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점 투자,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를 모르고 그냥 가든 떨어지든 말든지 그냥 냅두는 것과 이런 시장과 소통을 통해서 전반적으로 이런 뭐라 해야 될까요? 심리적인 불안정성을 조금 더 잠재울 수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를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43.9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54.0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 1차는 75,000원, 2차는 88,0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45,000원, 2차는 32,000원 구간이 됐습니다. 동사는 어떻다겠죠? 자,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참고하시고, 간암 신약 리보세라닙 관련된 모멘텀 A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과 현재 병용요법 관련된 모멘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매출 구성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ENG 사업에서 현재 70% 매출에 나머지 헬스케어 사업 쪽에서 30% 정도 현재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25년 올해 12전환을 두 차례 했네요. 25,000주, 12,000주. 그리고 작년 24년도 같은 경우도 BWCB를 발행했었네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2월 20날 기준으로 6번이기 때문에 추가적 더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8번 정도 12전환 BW 행사를 했기 때문에 이 정도 매물이 있다는 참고하시면 대략적으로 50만 주, 60만 주, 70만 주, 한 7, 80만 주 정도 내외에 현재 BW12를 발행했기 때문에 관련 매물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자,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부채 비율 30%대, 유보율은 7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HLB ENG 선박 제조하는 자회사 있고요. 그 다음에 항암제 연구개발, 선박 부품 제조 관련된 자회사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HLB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